덱 뽐내기 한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덱 뽐내기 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봤는데, 예, 이름만 딱 들어도 뭔지 아시겠죠? 마스터 이상인 분을 받을 생각이고요. 덱 뽐내기는 내가 마스터인데 좀 남다른 컨셉으로 내가 마스터를 유지하고 있다. 자기 덱 구성을 조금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건 사연 보고, 자, 우리 꿈을 가집시다. 꿈을 가집시다. 자, 루디와 아일린이 없는 방덱 마스터 유지 가능하다. 자, 그 기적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스노우 칸카님. 아, 너무 아프다. 예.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꿈을 보여주십시오. 꿈을. 예. 오, 좋아요, 좋아요. 와, 잠깐만. 저분, 테오 어디 갔어? 야, 이 그거지. 아리스하고 에이스 둘 다 쓰는 덱이지. 테오 빼고. <laughs> 만났어, 만났어. 요즘 이런 덱들 많아요. 테오 빼는 덱 많아요. 자, 한번 보자고. 이 덱을 정확히 저격하는 덱이 될 수 있어, 지금. 챈슬러, 나타 둘 다 반사입니다. 근데, 부부, 잠깐만. 와, 저놈의 부부. 부부는 광기 상태일 때는 반사를 안 당합니다. 광기일 때는 광기에 들려있거든. 미쳐버렸거든. 헉? 야, 저 부부, 저 광기 풀어야 돼. 야, 즉사시켜버리지, 부부 저거. 36밖에 안 되는 부부 저거. 야, 큰일 났네. 야, 꿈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꿈을. 예. <laughs> 현실을 보여드리면 안 돼. 그렇지! 오케이! 자, 이제 큰일 났다. 야, 너 어떡할래? 때려봐봐, 때려봐봐! 광풍차 나옵니다! <laughs> 때려봐봐, 그래. 야, 투반사다. 때려봐봐. 야, 잠깐만, 너무 세게 때리지 말고, 마. <laughs> 야, 지도 죽었다, 지도. 지도 죽었어? 자, 우리, 크리스 각성 스킬 씁니다. 크리스 각성 스킬. 야, 크리스 각성 스킬 니가 뭘로 풀래? 자, 반에서 각성 스킬 쓰려면 한참 멀었거든? 그럼 턴감이 없다는 얘기야. 턴감이 없다는 얘기야. 지금 턴감 없어. 한참 걸린다, 턴감 나오려면. 그렇지. 불멸의 달 좋아. 지금 불멸의 달 좋아. 타이밍 좋고. 야, 타이밍 좋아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바네사 사냥해야지. 그렇지. 바네사 턴감 못쓰기만 하면 이제 끝났다. 자, 이 좀비를 니가 뭘로 잡을래? 야, 우리, 야, 그것도 마지막 반사로. 예, 이런 꿈이 됩니까? 꿈이 됐습니까, 이거? 가슴이 벅차오르죠? 4397점이야. 루디 아일린이 없는데, 이 갑자기 꿈이 된다. 두근거리잖아. 아니, 지금 루디하고 아일린 없이는 방덱 진짜 꿈도 못 꾼다. 이런 느낌에서 내가 그게 없는데도, 와, 바로 찔러버려. 우와, 끝장내버렸다, 진짜.
야, 이거, 야, 멋있다. 멋있다. 자, 상대방 분 지금 루디도 있고 바네사도 있고 카르마도 있고 아주 전형적인 저 바네사 보진 방덱이거든요. 이게 가진 자들이 하는 방덱인데 지금 우리 스노칸카님이 정말 서민적인 방덱으로, 얼마나 서민적입니까? 와! <laughs> 야, 관통 봐. 야, 시원하다. 시원하다. 서로 폭풍참. 자, 오, 상대 스파이크한테 관통 쫙쫙 넣어주고 있고요. 와, 이걸 진짜 서민이 지금 진짜 바네사, 카르마, 루디 같은 방덱을, 아, 우와, 멋있다. 예, 이런 식으로 나는 남들과 다르지만 내가 마스터를 유지한다. 이런 분들의 제보 많이 기다리겠습니다. 제보 기다립니다. 와, 이거, 야, 멋있네. 요즘 제가 플라튼을 보면서 너무 높은 벽을 보면서 제가 오히려 그런 분들의 마음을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 저도 플라튼을 못 가지겠거든요. 도저히 이렇게 초월을 못 시키겠거든. 그런 분들이 이렇게 없는 사람들도 내가 이 자리를 유지하는 모습을 보면 그게 진짜 좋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괜찮은 컨텐츠인 것 같아요. 예, 요런 덱들 앞으로 좀 많이 소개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야, 멋있었다, 진짜. 와, 광풍참이 완전 진짜 막 갈아버리는 진짜. 와, 루디까지 갈아버리면서. <laughs> 퍼펙트 승, 퍼펙트. 야, 퍼펙트. 크 나온다, 크. 야, 이거 크다, 이거. 야, 오늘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예, 이런 멋진 모습으로 내 덱이 고급스럽지 않고 고급 쪽보다는 나는 서민 쪽이다 하는 분들에게 어떤 꿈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고, 스노우칸카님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남들과 다르다. 세팅 한번 봅시다. 속속생생해. 자, 요런 식으로 세팅이 됐고요. 나타죠, 나타. 자, 이거 지금 이 메타가, 이 덱이 잘 풀릴 가능성이 뭐가 있냐면, 지금 공덱분들, 좀 위쪽 공덱분들이 플라틴 견제하느라 아리스 에이스 다 쓰다 보니까 테오를 빼고 있어요. 테오 뺀 분들이 이 사람 만나면 작살나는 거야. <laughs> 야, 테오 뺀 사람들이 이분 만나면 큰일 난다 진짜. 앞줄에서 그냥 이야, 태업 뺐다가 이분 만나면 진짜 기겁하겠는데?
뜨거운 심장으로 다시 태어났다.
자, 요 정도. 요 정도. 오, 라이언요. 라이언한테, 와, 잠재능력 보소. 아, 깜짝이야. <clears throat> 밑에도 다 max네. 오, 야, 그래요. 라이언한테 완전 밀어주셨어요. 감전 저항 90%, 쿨 저항 100%, 약공댐 30%, 나머지 다 max, 전부 다 max. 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크리스 속속에 반반 크리스입니다. 반반 크리스 기절 들어가 있고요. 즉사의 기절이 같이 들어갈 수도 있겠네. 잘 풀릴 때는 수호자의 반지고요. 약공, 흡혈, 반격. 자, 요렇습니다.